괴롭힘을 당하는 사람은 부모님께 죄송하다고 생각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부모님을 힘들게 하고 싶지 않다. 그 마음은 존귀합니다. 그렇지만 곤경에 처했을 때에는 부모님을 걱정하시게 해도 괜찮습니다. 사람은 다른 누군가에게 폐를 끼치지 않고 살기는 불가능합니다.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자신이 그렇게 믿고 있을 뿐입니다. 많은 사람이 자기를 도와준 사실을 잊어버리고 있습니다. 노인이나 임산부가 무거운 짐 때문에 힘들어한다면 여러분은 도와주겠지요. 짐을 들어주면서 이 사람이 나를 귀찮게 하는군, 이런 생각은 하지 않겠지요. 그리고 감사합니다 하는 말을 들으면 기쁘겠지요. 인간은 돕기도 하고 도움을 받기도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것이 올바른 삶입니다. 그렇게 하면 도와준 사람도 도움을 받은 사람도 기쁩니다. 그러므로 짐이 너무 무거울 때에는 도와달라고 하세요. 사람을 돕는 기쁨을 주위에 나누어 주세요. 홀로 짐 앞에 주저앉아 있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무거운 짐을 진 사람이 있으면 용기를 내서 도와주면 됩니다. 인생은 길기 때문에 아무리 애를 써도 어쩔 수 없는 경우에는 조금 멀리 돌아가도 괜찮습니다. 내 인생입니다. 나에게 가장 알맞은 속도로 가면 됩니다. 모든 사람과 똑같은 인생보다는 산이 있고 계곡이 있는 쪽이 극적인 면도 있어 좋지 않은가요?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떠한 경우에도 나는 안 돼 라고 생각하거나 자신을 괴롭혀서는 안 됩니다. 의기소침해진 자기 마음을 스스로 힘내자며 격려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뭐라고 멸시해도 상관없습니다. 혹시 여러분 자신이 나는 안 된다고 생각하더라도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자기 자신을 포기해도 나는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훌륭한 사람은 모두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사람을 괴롭히고 훌륭해진 사람은 없습니다. 겉모습은 훌륭한 듯이 보여도 그것은 가짜입니다. 마음은 사막입니다. 전혀 훌륭하지 않습니다. 행복하지도 않습니다. 수없이 괴롭힘을 당하더라도 나는 지지 않아 다짐하고 끝까지 사는 사람이 최후에는 승리합니다. 승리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승리하지 않으면 정의의 불은 꺼져 버립니다. 여러분이 승리해야 하는 까닭은 여러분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정의를 위해서입니다. 다른 많은 사람에게 용기를 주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자신만을 위한 싸움이 아닙니다. 여러분만 겪는 괴로움이 아닙니다. 인도의 시인 타고르는 말했습니다. 인류 역사는 모욕받은 인간이 승리하는 날을 참을성 있게 기다리고 있다고. 창가학회도 그날을 목표로 싸웁니다. 그 꿈을 품고 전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아버지 어머니가 열심히 학회 활동을 하는 까닭도 바로 그 때문입니다. 창가학회는 괴롭힘을 당하는 사람들 편입니다. 언제나 괴롭힘을 당하는 사람들 옆에 있습니다. 가장 괴롭힘을 심하게 당한 사람이 가장 행복해지도록 하기 위해서 싸우고 있습니다. 구십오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렇게 했고 앞으로도 영원히 그럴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도 그날을 위해서 언젠가는 일어서기 바랍니다. 집단 괴롭힘이 없어지는 그날을 위해서 커다란 꿈을 가슴에 품고 괴롭힘을 당하는 아이의 마음을 헤아려주는 선생님이 되겠다는 꿈도 좋습니다. 인권을 지키는 변호사가 되겠다는 꿈도 좋고 상담원이 되거나 어린이를 위한 의사가 되는 꿈도 좋습니다. 아니, 직업은 무엇이라도 괜찮습니다. 학력이 낮아도 괜찮습니다. 오직 괴로워하는 사람이 있으면 어디라도 즉시 달려간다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 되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괴롭힘을 당해 보았기 때문에 그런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지금은 살아가는 날들이 고통스럽고 괴로워서 어찌할 바를 모를지도 모릅니다. 그래도 굳세게 살아가야 합니다. 참고 끝까지 살면 반드시 아, 살아있어서 좋았다고 생각하는 날이 오기 때문에, 반드시 오기 때문에 내가 약속합니다. 어서 전집입니다. 법화경의 신심을 관철하시라. 부시를 치는데 중단해버리면 부를 얻지 못하느니라. 강성한 대실력을 내어서 법화종의 시조긴고 시조긴고라고 가마쿠라 중에 상하만인 내지 일본국의 일체중생의 입으로 칭송받으시라. 화광신문입니다. 누구나 추운 겨울을 견디고 싸워야만 하는 운명이라고도 할 수 있다. 하지만 겨울이 있기 때문에 비로소 진정한 봄을 알 수가 있다. 묘법연화경 비유품입니다. 여래는 처음에 삼승을 설하여 중생을 인도한 후에 오로지 대승으로 이를 도탈케 하느니라. 부처가 방편으로 일불승에서 분별해 삼승을 설함을 알아야 할지니라. 이날은 아침 근행을 사십 분, 저녁 근행을 사십오 분 했습니다. 자타 행복을 위한 도전 이백십구 일차, 상대의 불성 예배하는 실천 이백삼 일차, 보은 감사의 기원 백구십사 일차, 신심 근본의 기원 백칠십사 일차, 생명 변혁의 기원과 인간혁명의 기원 육십사 일차로 올렸고 투자 이론 공부 칠십이 일차로 했습니다. 감사합니다.